오늘 말씀은 세워져가는 하나님의 왕국. 사울이 죽었을 때 즉시라도 왕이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오늘 우리는 가지게 됩니다. 오늘 이 사울과 같이 오늘 우리 삶 가운데에 무엇인가 사라지고 또 없어지면 오늘 우리는 그 즉시라도 오늘 우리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오늘 우리는 왕이 되고 그곳에서 오늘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며 어, 살아갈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가 어린 목동에서 유다의 왕이 되기까지는 했지만 아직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시간을 기다릴 수밖에 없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시간관리 전문가인 마이클 포티노라고 하는 사람은 오늘 우리가 칠십 년이라고 하는 인생을 만약에 살아갈 때 그 중에 우리가 그냥 줄을 서서 기다리는 그 시간이 약 오 년의 시간을 오늘 우리는 줄을 서면서 기다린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에 이렇게 나오면서 횡단보도를 건너는 그 가운데 신호등을 기다리는 그 시간, 칠십 년 중에 약 육 개월의 시간을 오늘 우리는 기다리며 살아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처럼 살아가면서 때로는 사람을 기다리고, 때로는 오늘 우리가 어떤 때를 기다리고, 때로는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중요한 것은 뭐냐면 기다림의 자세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 기다림을, 이 기다림의 때를 잘 준비하지 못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사울은 그 때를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사울은 언약한 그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스스로 제사를 드리고 혹은 스스로 제사를 폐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살았던 사람이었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야곱, 그는 이미 태중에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았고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복의 때, 약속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스스로 아비를 속이고 형제를 속이며 살아갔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 약속의 땅, 이 약속의 때를 기다리며 살아갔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 그는 이 약속의 때를 기다리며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인생 가운데 정말 비참할 정도로 어렵고 힘든 때도 분명히 있었지만 그는 묵묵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 소개되고 있는 다윗, 그도 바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살았던 사람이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 다윗을 하나님이 부르실 때 세 번 그에게 기름 부으셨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도 모르게 이새의 집에서 이 다윗에게 기름 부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유다 지파의 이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칠 년 육 개월이 지난 이후에 이제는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왕국을 세워가는 사람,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 이 땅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사람, 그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첫째로 오늘 이 말씀처럼 왕국을 세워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에게 기회가 찾아왔을 때, 어떤 여건이 찾아왔을 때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하고 오늘 우리는 연합해야 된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을 이 절의 말씀을 보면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울 왕만 사라지면 그 즉시라도 왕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그때 사울을 제외한 단 한 명, 사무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 그 사람은 다윗이었습니다. 사울만 없다고 한다면 언제든지 왕좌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때, 즉 그 절호의 찬스에 지금 다윗은 그가 나가야 할 길을 하나님 앞에 묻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무엘의 주제가 뭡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누군가, 지금 그분을, 그 사람을 지금 하나님이 찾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그 사람이 누군가? 오늘 본문은 기회가 왔을 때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고 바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기회가 왔을 때 당연히 내가 왕이라고 여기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내 스스로 무엇인가를 하며 살 수 있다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고 위태할 때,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윗과 같이 혹은 사울과 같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평안할 때, 문제가 풀리고 해결될 때, 오늘 우리는 여지없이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다윗은 그런 삶을 살지 않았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스스로 왕이 되기 위해서 장로들을 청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스스로 왕이 되기 위해서 당연히 여겨지는 그 길로 나가지 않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엿듣는 삶을 선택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물어보나 마나한 일들이 오늘 우리 앞에 놓여 있을 때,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누가 봐도 오늘 우리는 될 것 같은 일, 할 수 있을 것 같은 일, 그 일들이 오늘 우리에게 왔을 때 기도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묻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생명으로 동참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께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께 오늘 우리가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디로 나가야 합니까? 오늘 우리는 나가야 할 길이 어디입니까? 기도하는 다윗에게 하나님은 헤브론으로 올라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헤브론. 여러분, 그것은 바로 연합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분열되고 찢겨진 이 나라, 이 민족, 그를 왕으로 세울 때 하나님은 바로 헤브론, 연합하는 그 길로 올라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세워진 지 이제 삼 년이 되는 해입니다. 만약 오늘 우리가 합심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어느 길로 나가라고 말씀하실까요? 그것은 바로 헤브론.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그 길이 바로 오늘 우리 주님과 함께하고 연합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길은 오늘 우리 주님과 하나 되고 동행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은 세 번에 걸쳐서 하나님 앞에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기름 부음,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첫째는 영향력이라고 그랬어요. 다윗은 다윗의 집 안에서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 집안의 주권자로 세워졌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유다의 이 장로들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 그는 유다 지파의 왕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 온 전역에 이제 장로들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 그런 비로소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는 것은 결국 뭡니까? 이 땅에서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살아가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구원을 동일하게 받았지만 영향력은 다 달라요. 이 땅의 교회가 주님의 피값으로 세워졌지만 오늘 이 교회가 세상을 향한 영향력은 여러분 크기와 상관없이 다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오늘 우리가 주님의 피, 보혈을 의지하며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아무것도 없지만 베드로는 이 시간 내게 금과 은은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앉아있는 사람, 죽어가는 사람들을 일으켜 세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교회의 영향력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생명의 주가 함께 하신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그런 기름 부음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금과 은은 없을지라도 그 영향력을 가지고 세상을 지배하고 세상을 오늘 우리가 회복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 영향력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죽어서 천국 가기 위해서, 내세 지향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영향력을 주시고 기름 부어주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이 땅에서 단지 오늘 우리가 그냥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세우시고 오늘 우리를 붙잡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더 크고 놀라운 비밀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를 통해서 죄와 허물로 죽은 오늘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성삼위일체 하나님과 그 생명의 일들을 동참하는 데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단지 죽은 그 가운데에서 살리시고, 여러분 그냥 단순히 천국 가는 것으로 오늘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성삼위 하나님이 행하신 그 생명의 일에 동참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를 세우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를 통해서 이 타락한 세상에 신성의 충만함을 오늘 우리가 이 시간 우리를 통하여서 회복할 수 있도록 오늘 우리를 부르시고 오늘 우리를 세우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아담과 같이 그저 구원이라고 하는 가죽옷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오늘 우리는 요셉과 같이 창고를 지으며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바로 그런 것이에요. 구원은 단지 오늘 우리가 그냥 영생하고 오늘 우리가 그냥 이 땅에 살다가 그냥 어느 순간 천국 가서 하나님과 그냥 살아가는 것이 구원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것이고, 여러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오늘 우리를 통한 구원이고 오늘 우리의 부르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이 모든 일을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완숙했던 사람, 성숙했던 이 지도자, 이 바울이 젊은 디모데에게 지금 하고 있는 말이 뭡니까? 너의 성숙함을 보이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떻게 세우셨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스스로 다윗을 찾아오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스스로 다윗을 인정하게 하셨습니다. 다윗이 생애 가운데에서 다윗 스스로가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나는 왕이라고 주장했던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 장로들이 그를 인정했고 그를 세웠다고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뿐만 아니라 가정과 사회에서 내가 어떤 사람인가, 오늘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를 평가받는 일도 매우 중요합니다. 성경은 다윗을 무엇이라고 지금 평가하고 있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이 정한 그때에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오늘 우리처럼 육신을 따라 살아갈 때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육신의 선택의 그 결과 때문에 오늘 깊은 터널에 살아갈 때 있었고, 여러분 인생의 막장과 같은 곳에서 오늘 살아갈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인생의 막장에서, 여러분 그 인생의 깊은 곳에서 그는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을 붙잡았고 기도했던 사람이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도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누가 봐도 왕이 될 수 있는 그때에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인생의 길을 주님께 물으며 믿음의 길로 걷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왕국을 세워갈 때 우리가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을 붙잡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여러분, 왕국을 세워가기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은혜와 공급이 끊어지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여러분, 다윗의 가정은 참 축복받은 가정입니다. 왜 그렇지 않겠습니까? 시골, 여러분 그 한적한 곳에서 그냥 양에 그냥 어, 기르던 어린 목동이었던 다윗이 유다 지파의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제가 예전에 저희 처가 시골에 가니까 어디 대학교만 들어가도 이렇게 <laughs> 플랑을 거기다 붙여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참 그걸 보고 아, 웃은 적이 있었어요. 뭐 대통령이 좀 나왔으면 모르겠어요. <laughs> 여러분, 이 같은 거예요. 다윗, 아버지로부터도 인정 못 받아서 이새의 집에서 기름 부음을 받기 위해서 사울이, 사무엘이 갔을 때 그는 그 형제들의 자리에 있지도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유대의 왕이 되었고 장차 이스라엘 전 지역의 왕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축복받은 가정이겠습니까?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의 말씀, 또 오 절까지의 그 말씀을 오늘 우리가 잘 읽어보면 다윗 아들에 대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아무리 성령의 기름 부은 그런 사람이라도, 믿음의 사람이라도 그 안에 부패한 본성을 가진 죄인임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할 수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가 금요 시간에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하나님과 진정으로 사귐을 가지려면 빛 가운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빛 가운데 살아간다는 삶, 그건 뭘까요? 여러분, 죄 없는 삶. 음. 예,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오늘 우리가 죄가 없다고 오늘 우리가 주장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자신을 속이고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서 단 한 번도 죄를 지은 적이 없습니까? 오늘 우리는 만약 죄를 졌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 회개해야 할 죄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빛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은 죄가 전혀 없는 삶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삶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사소한 죄라고 하더라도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빛 가운데 살아가는 이 누룩 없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노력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빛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 우리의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헬라어로 파라클라토스라고 하는 것은 요한복음에서 바로 보혜사로 번역되고 있습니다. 이 보혜사라고 하는 것은 곁에 있도록 부름받은 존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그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그분이 성령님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지만 오늘 우리 곁에 계시기 위하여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다른 보혜사를 오늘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가 바로 성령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사람임을 분명히 인정하고, 오늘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 사람임을 인정하고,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지 않도록 여러분, 오늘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본문 이후에 보면 사무엘상, 사무엘하 삼 장 일 절 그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하 삼 장 일 절 <clears throat> 시작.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자, 사울의 집이 점점 약하여지고 다윗의 집이 점점 강하여져 갈 그때 왜 다윗의 아들들에 대한 이야기가 이후에 소개되고 있을까요? 여러분, 주님의 은혜가 끊어지지 않게 하라는 겁니다. 내 삶에 풍요가 있을 때, 내가 왕으로 세워졌을 때, 내가 어떤 사회적 영향력을 가질 때, 여러분 내 삶의 원칙을 분명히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사무엘하 삼 장 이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오늘 우리가 쭉 읽어보면은 다윗의 여섯 아들의 이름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압살롬과 암논과 아도니야를 제외한 세 명의 아들의 여러분 행적이 이후에 없어요. 오늘 우리가 다윗을 바라볼 때 오늘 우리는 긍정적인 믿음으로 살아갔던 모습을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그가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고 하나님의 사람이어도 그가 하나님의 은혜와 공급이 필요한 사람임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의 아들의 족보, 그리고 역대기의 족보, 마태복음의 이 족보에 오늘 우리는 빠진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생명과 상관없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다윗과 같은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의 생명을 살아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살아가지 못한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도 구속사의 족보에 끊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지금 오늘 우리의 삶이 점점 강하여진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공급에 끊어지지 않도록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왕국으로 세워가기 위해서 한 마음으로 오늘 우리가 함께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다윗이 유다의 왕으로 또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졌을 때 그 싸움이 불가피했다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어요. 그들이 열두 명의 용사들이 서로 싸우게 되었을 때 여러분, 그것은 양 진영의 전면전으로 어, 치닫게 되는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때의 장면을 오늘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이스라엘의 장수는 아브넬이라고 하는 군대 장관이 있었고 또 유다에는 요압이라고 하는 장수가 있었습니다. 이 요압의 동생이 바로 이사헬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사헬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지금 패하여 도망하는 아브넬을 쫓고 있습니다. 이때 아브넬이 말하고 있죠. 내 뒤를 쫓고 있는 사람, 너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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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 아사헬이냐? 이렇게 묻고 있잖아요. 여러분, 지금 이 아브넬이 아사헬을 어, 지금 뒤로 하고 막 도망가는 이유는 아사헬이 무서워서가 아니에요. 그가 용맹하기 때문에 그한테 질 것 같기 때문에 지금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누구 때문에 지금 이 싸움을 싸우지 않는 것이냐면은 요압 때문에 싸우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어릴 때 그럴 때 있잖아요. 막 동네에서 싸움을 하다가도 내 뒤에 백그라운드가 큰 형이 버티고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 아이를 건들지 않아요. 왜? 그 아이를 건드리는 거는 별것이 아닌데 그 뒤에 있는 형이나 아버지 때문에 그 아이를 건드리지 않는 거죠. 지금 이 아브넬이 이 아사헬을 건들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요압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럴 때가 있죠. 오늘 우리 교회를 뒤돌아볼 때 그럴 때가 있습니다. 아사헬과 같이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상대가 되지 않는 이 아브넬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쫓아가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아사헬, 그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쫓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의 장수로서 그 책임을 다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는 비록 죽었지만 그 자신을 돌보지 않는 충성을 가지고 죽음을 감수하는 충성을 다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지나온 삼 년을 뒤돌아보면 이 아사헬과 같은 오늘 교회를 세워갔던 성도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좌우를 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교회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 오늘 살아갔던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자신을 돌보지 않고 교회를 섬겼던 오늘 우리 성도들이 오늘 우리 있었습니다. 여러분, 고난을 감수하면서까지도 오늘 함께 교회를 세워갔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바로 이런 사람들로 세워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반면에 요압과 같은 사람들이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무엘하 삼 장의 말씀을 쭉 읽어보면 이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다시 찾아와서 다윗에게 이제 왕국에 이제 섬기겠다고, 다윗의 왕국을 섬기며 이제 북이스라엘의 모든 권한을 다윗에게 넘기겠다고 지금 말하고 그 길을 떠나갑니다. 다윗은 그를 환대했고 그를 무사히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이 연합하고 하나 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근데 이 소식을 들은 요압, 그는 개인의 원한과 감정 때문에 아브넬을 속여 다시 헤브론으로 돌아오게 했고 아무도 모르게 그를 죽여버렸습니다. 여러분, 연합할 수 있는 기회, 그때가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요압, 그는 자기 욕심 때문에 연합하지 못하고 하나 되지 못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가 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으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요압과 같은 사람이 아니라 부족하고 연약해도 아사헬과 같이 좌우를 뒤돌아보지 아니하고, 여러분 오늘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수고했던, 지금까지 교회를 섬겼던 그 믿음의 사람들처럼 섬길 수 있을 때 교회는 세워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왕국, 그 세워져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 우리가 세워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기회가 있을 때, 지금 시간이 주어졌을 때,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하나님 앞에 기도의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오늘 우리는 공급과 은혜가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늘 말씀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우리는 기도의 자리를 찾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사헬과 같이 여러분 한 마음으로 주를 섬기는 그 일을 여러분 계속해서 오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